우리 집회를 유튜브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보고 있다고 봅니다. 자, 이번에 오늘 이 집회를 이고 계시는 주인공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봉사나를 막아주십시오. 이눈 만큼 자유 대한민국 수원을 위해 절실한 기도를 드리는 종교 지도자가 있습니다. 왕국과 세력을 차단하시어 예상국 보금 통일을 이뤄내고자 몸도와 외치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지난 7년간 정부를 수뇌하며 5,300만 국민과 850만 해외 동포에 애국심을 심어주고 비토르신 거듭내 역사 개봉이라서신이시대 영적 지도자 그러나 무지지면 정치 언론 사고 기독교의 영들은 무지막지 이분을 무어뜨고 심지어 인신공격까지 품었지만 이분은 조금도 흔들림 없이 1천만 조직을 완성하고 2030 청년들을 일깨우시고 오로지 일선 성 보험 금융의 목표만을 향해서 오늘 또 전진, 또 전진하고 있습니다. 국민혁명의자 4.19 부작성과 진실기는 국민총관을 위협하시며 학기 첫 대표자로 지내신 전경호 목소리만을 뒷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정말 오늘 내가 이 광경을 보니까 지난 7년 동안 우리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wow, 이상한 운동한 이 확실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Yeah, 자 저는 이제 큰몇 가지를 결정짓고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그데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주에 100% 살아올 것은 확신하시는두손 들고만 있어요. 만약에, 만약에 살아오지 아니하면 이거는 예전이 이래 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이렇게 이천된 역사에 But in 관계이이렇 많이 이인인 역사가 있요요콩 c r o w 는세 달밖에 못했 e d here in t h 결 i l a n d The 중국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목소리도> 그러나 우리는 윤 a 열 대통령을 만들었고 e they didn't w 에 n t to 감흥때문에 다시 살아나셨고 <목> 이제 헌법재판소를 통하여 다음주에 마린자무혐의가될 것입니다 공개하십니까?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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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오신다고 해서 <목소리> 여러분이 절대로 실망하면 안됩니다 아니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살려주셨더니 <목소리> 도대체 뭐하시는거야 대통령은 살아 보셔도할 so 일이 별로 없어요. 천재로 공수처 해산 못해요. 저거는 여보, 검찰을 통하여 수사하는 일 밖에 없어. 수사하다 보면 이전 다 가버려. 그다음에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해산할 수 있어요? Yeah. 못해요. 그리고 국회 해산할 수 있어요? 대통령은 국회 해산 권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광문 세력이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 2년 안에 자유통일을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공개하십니다. <립판> 대통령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야 이것은 헌법위의 본이라고 대통령께서 직접 여자 기자하고 시간도 무죄 s i 도도무 n 야 e t 토론 a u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e s i d e n t The President, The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자! 헌법이 최고의 권위지만 헌법 yes, 위에 최고의 권위는 국민 뭐라고요? Yeah. 오늘 바로 국민 저항권이 이루어진 yeah. 것입니다! Yeah. 오늘 바로 yeah. yeah. 더 모여야 국민 저항권이 됩니까? 이거는 인류 역사 2000년의 기록입니다 기록 2000 그러므로 오늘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었다고 동의하시는 두손 들고 만세 yeah. yeah. 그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절대로 The 여러분한테 President's 실망스러운 God. 일은 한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it's not, it's not. 결국은 여러분과 제가 목숨 걸고 it's not, it's not. 공수처를 해산하기를 동의하시는 두손 들고 만세 yeah. yeah. 이거분 국민 저항권 많이 할수 있는 것입니다 관리위원회 해체하기 원하시면 쌍손 들고 만세. <laughs> 이거는 대통령 못해도 우리가 해야 돼, 우리가. 법법 이 손인 국민 저항권이 해야 된단 말이야. <laughs> 세 번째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거 <laughs> 국회. 국회를 해산하기 원하시면 쌍손 들고 만세. 저항외에는할 <laughs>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다음 주면 완전히 완전히 무죄로 나올 것 같은데 앞으로 우리 광화문 세력이 윤석열 대통령 남은 2년 임기 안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여 국회도 해산 시켜버리고 헌법 위에 거디 국민 조항도 많이 할수있는 거예요 be 공수처는 당연히 해산. 그걸 봐가면서 계산하든지 안하든지 그니까 잘 알아들어간 말이야 <laughs> 공포재판송여8명들 <공부> <laughs> 이야기만 하고 자기들 책임을 안지기 위해서 반드시 카카오 결정을 만과 눈치로 하란 말이야 책임이 없다. 국회가 떠나면 그만이요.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만약에 국회가 다시 또이대영 이놈이 또 윤석열을 또 재탄핵한다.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생명을 내대야 되는 겁니다. 윤석열을 위해서 생명을 내대는 게 아니야. 이하여. 우리의 존재를 위해서 우리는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드린 말씀은 여기까지 들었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님의 가장 절친한 친구인 선동 변호사님이 윤석열 yeah. 대통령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러 오셨습니다 wow. 자 나오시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